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좀 안 날아가면 안 될까? 아니, 딜각이 안 나오는 애들한테 자꾸 딜각을 억지로 만들어주냐 얘네. 아우 답답해. 아, 이거 간만에 poking 챔프 사용 설명서 좀 써야겠다. 제 poking 챔프 사용 설명서입니다. 이걸 제가 왜 만들었냐면요, poking 챔프 특성상 사이드 운영이 좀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미드 합류를 해서 제가 미드를 뚫는 식으로 운영을 해야 되고, 보통 poking은 이니시가 필요가 없어요. 이니시가 필요 없고 poking을 계속 치다 보면 상대가 맞다 보니까 이건 들어가야 된다 하면서 이제 들어올 때 그거를 뒤로 쭉쭉 빼면서 상대 메인 딜러들은 거리가 안 닿는 곳에서 계속 kiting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니시도 딱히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어차피 맞는 건 저쪽이고 우리는 계속해서 상대가 들어오지 않는 이상 우리는 무한히 때리는 입장이니까. 그래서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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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꼭 이렇게 제가 막 피통을 살짝 남겨놓으면은 갑자기 막 우리 아군들이 막 세 명, 네 명 있는데 갑자기 거기에 딸피 하나 잡겠다고 들어가가지고 아, 눈 돌아가서 전멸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진짜 많아요. 그래서 아, 제가 그런 상황들을 최대한 방지하고자 제발 나 좀 지켜달라고, 제발 들어가지 말고 나 좀 지켜주세요 라는 의미에서 만든 게 바로 이 poking 제라스 사용 설명서입니다. 이렇게 한번 써볼까? 제라스 루시안 구도는 생각보다 제라스가 그렇게 불리하진 않아요. 최대한 손해보지 않는 선에서 버텨줍시다. 어차피 저는 급할 게 없어서. 이렇게 오면은 따면 되니까. 이게 안 맞아, 이런 거지 같은 Y축. 공이 그래도 계속 이쁘게 잘 들어가고 있어서. 제발요 진짜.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이쯤에서 한번 컨, 컨트롤 V를 하고 싶은데 내가 Alt Tab이 됐으면은 여기서 이제 복붙을 한번 했겠는데 그 Alt Tab 버그 때문에 이거 다시 명단을 쓸 수가 없네. 한번 다시 못 쏘나? 어떻게든. 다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
가라 크스징! 넌 존나 세니까 가능해! 그렇지! 쟤 얘를 노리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어. 아, 이게 스턴이 왜 안 맞아! 으, 아까워라. 메자이도 사고 싶고 우주의 추진력도 사고 싶고. 아니, 라이어 우르프 모드 말고 풀템 모드 이런 거 안 나오냐? 시작부터 풀템으로 주게 해가지고 하는. 저는 늘 템에 허덕이고 있답니다. 그거 맞나요? 맞는 거 같네요. 야, 누가 저걸 공... 야, 저거 스턴 누가 맞췄냐? 에? 스턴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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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요? 헐, 대박. 그러네? 스턴이 나밖에 없네? 뭐지? 오케이. 피들 등장! 피들 퇴장! 카이사 궁극기 쓰겠지. 그래, 여기구나. 저 죽었고. 아하, 나의 한방으로 인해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었을 텐데 아쉽네. 안 맞죠? 아, 나 진짜 노데스야 이기나봐. 에이, 그래도 이번 판은 이겼구만. 노데스가 유일한 승리 비법이라니. 뭐 이런 캐릭이 다 있어. 엄마. 탈론을 핑을 찍는다고 내가 저걸 막을 수 있던 것도 아닌디 뭐 어떡합니까? 자, 돌아다녀 봅시다. 이동기가 여의치 않아서 돌아다니기가 좀 껄끄럽지만. 어잉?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뻔하죠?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아.
어이구. 오, 야, 어떻게 살았냐? 대단한데? 좋아요. 롤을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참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아요. 제가 이거 나눠드릴까요? 마스터 다이아는 여기서 도망가거든? 부실골플이 여기서 도망가요. 통계적으로 내 경험상 그래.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아. 여기 있잖아. 쏘면 맞아요. Gimme gimme.
평화가 함
Thank you bro.
집중하세요.
아니 선혈포식자 피통 개높네. 헤헤 존맛. <laughs> 화가 잔뜩 났네. 먹을 수도 있죠. 아니야. 근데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그브 같은 애들이 내, 내 라인 먹고 갈 거야. 용 드실 분. 아우, 우리 레넥은 막 이 대 일을 버티네. 구경할까? 와, 씨. 와! 오! 코그모가 아래 혼자 다니고 있는데, 에이, 딸피 아니네. 아, 나 혼자 다니는 코그모 같은 애들 보면은 피 좀 반 정도 까여있던데. 반피 까인 코그모 최고야. 제라스궁의 장점 중에 하나가 혼자 돌아다니는 애 궁 박으면 쉔이 반응을 잘 못하더라. 어디가? 야, 뭐해, 뭐해.
사 엘사 티
어, 앨리스! 앨리스! 공중으로 뛰어야지, 앨리스! 쓰리, 투, 원, go!
집중하세요.
앨리스 뒷무빙! 에라이, 이걸 안 하네, 뒷무빙을.
평화가 함께하시리.
아니, 보통 저쯤에서 저 위치에서 백 무빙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주 그냥 겁을 상실했네. 떨어지는 위치 예측이 아니라 정확하게 무빙을 읽어야 돼서. 누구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오, 피 잘 나네? 뭐야, 잡았네? 아, 저게 잡히네?
평화가 함께하시.
우와! 아, 아, 까비.
집중하세요.
알고는 있었는데 전 넘어갈 건. 아니, 이게 딱 여기로 <laughs> 플래시 타가지고, 아, 이거 그 진짜 안 마, 아, 씨. <laughs> 뭔 말인지 알죠? 그 코그모, 코그모 풀 있나요?
흔들리지 말아요.
없으면 원콤인데. 에이, 있네.
가엔나 키리비.
어디 보고 있는 거야 얘는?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사
이제 프리 빠지겠군. 안 빠지겠군. 궁도 안 쓰고 이겼네. 노데스! 아니 진짜 이게 나는 넥서스를, 사실 제라스라는 이름의 넥서스를 플레이하고 있는 게 아닐까? 사실 나는 돌격 넥서스가 아닐까? <gasps> 천룡에 이만 원을 넣었어? 어, 이거는 맞춰야지. 사실 제가 여태까지는 일부러 안 맞췄는데 이번에 불용 나옵니다. 봤냐? 불용인 거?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안돼! 왜?